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프로틴 포 머슬. 이게 근육을 위한 프로틴이란 뜻이죠. 어, 뭐 게임은 뭐 공포 게임이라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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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무슨 게임일까? 나, 일단은 뭐 hard와 easy가 있는데 easy로 한번 해볼게요. 뭐야? 어, 뭐야, 씨발. 어, 잠깐만. 하, 하는 법 좀요. 그러니까 move는 더블유에이에스디고 그 다음에
Two thousand years later.
프로틴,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어, 프로틴을. 어, 왼쪽 풀. 오케이 오케이, 할 수 알겠어. 갑시다. 자, 어, 쉽네. 이십 개의 프로틴만 찾으면, 찾으면 되네. 앉을 수 있고. 오, 어, 씨발! 어! 와! 불을 켜면 안 돼. 불을 켜면 저 개, 아, 근육, 근육 괴물들이 뛰어와. 씨부랄. 어, 졸라 도망가야겠다. 어. 불을 켜면 안 돼. 존나 튀어. 어, 씨발! 어, 아, 존나 더러워. 어, 어, 아, 존나 더러운데? 어떡하지? 너무 무서워. 아니, 어떻게 알고 오냐고. 어? 아니, 씨발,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? 얘도 발소리를 듣나봐.
어 씨발! 어? 아니 이게 뭐가 뭐가 건들면 안 돼. 조용히 가야 돼. 그러니까 이게 뭐 병 소리가 나면은 그냥 그냥 달려오네 이 새끼. 어디 숨어 있다가 조심히 조심히 클릭해서 와야 돼. 이 병 소리만 나면 지랄하네 이 새끼. 이제 보니까. 아까 보니까 저쪽에서 나오거든? 맵을 좀 탐방을 좀 해봐야겠는데? 아니 씨발. 아까 이쪽으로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. 조용히 있어야 돼, 조용히 있어야 돼. 조용히 있어야 돼 여기. 야, 열세 개만 더 먹고 갈게. 없어졌나? 없어졌나? 없어진 것 같지?
좋아, 거의 다 모았어. 열두 개. 반대쪽 저쪽. 화장실. 화장실 프로틴 하나 있다. 저 남자 화장실. 오, 뭐야 이거. 아 씨발! 아 개새끼야! 다 왔네. 아! 아 존나 조심히 잘하는데. 아니 이게 위치가 발각되나봐. 바로 딸렸어야 되나봐. 아, 아 겨우겨우 다 모았는데 진짜. 화장실 쪽으로 갔거든 저거? 저 새끼 화장실 쪽으로 갔어. 아, 나와야 돼. 저 새끼가 나오고 어디로 오느냐. 이쪽으로 안 돌았죠? 그쵸? 우리 반대로만 가면 돼. 어 좋아. 여기 가서 발소리 들리지? 이 근처야. 이 근처야. 일단 들어가 있어 화장실.
와, 와, 좆될 뻔. 지금 방금 방금 그거 할 뻔. 와, 와, 좆될 뻔했다. 절로 갔어. 여기가 제 노다지야, 여기가. 그 다음에 아, 또 온다, 씨발. 아, 개 씨발 새끼. 제발. 아, 이 개새끼야! 아, 다 모았는데. 아, 씨발, 하나만 모으면 되는데. 아, 씨발, 왜 이렇게 존나 우락부락하게 생긴 거야. 아, 족같지, 어? 내가 웬만하면 한, 한 판 뜨자고 할 텐데 존나 무서워서 못 뜨겠네, 씨. 오는데, 이거? 이쪽 근처인데? 좋았어. 프로틴을 훔치는 거야. 쌍놈 새끼. 내가 너의 프로틴을 훔쳐먹겠다. 쓰레기 같은 새끼. 이게 위치가 근데 그대로인 것 같아. 아, 씨발. 아, 이게 위치가 그대로야. 프로틴 위치가 그대로라서 어, 파악할 수 있어. 아니, 아니 실버, 아니 운동하기 싫다고요, 이 개씹새끼. 근육돼지 새끼야. 날 좀 내버려둬. 아니 씨발 새끼 왜 자꾸, 아, 적극적에서 빔을 쏘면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 아, 이 새끼 존나 둘이 봉, 아니 이 근처인데 씨발. 아, 진짜 둘이 번갈아 가면서 있나봐.
나 아무것도 못 봤어요. 나 아무것도 못 봤어요. 절로 갔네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존나 존나 너무한 새끼. 프로틴 세 개만 더 먹고 가야지. 뭐야, 깜짝이야. 아, 여기 여기 근처야. 씨. 여기 근처야. 야, 잠깐만. 여기 투과돼서 보였거든? 이거 이거 좋은 기회야. 여기까지 왔어. 좀 천천히 해. 이거 빠져나갈 수 있다고. 저 씨발 근육돼지 새끼들한테 도망칠 수 있어. 귀 쫑긋 세워. 씨발 달려 개새끼야. 야! 야 돌려. 도망가 도망가. 씨발 도망가. 일 등이요? 와, 근데 너무 무서운데? 아니 이게 너무 무서워. 일 등이 십구 초거든요? 네덜란드 사람인가봐. 와, 이런 게임입니다. 와, 어떻게 십구 초만 했지? 어, 어 근데 심장 진짜 쫄깃쫄깃하다. 어, easy만 했는데도 이 정도면은 hard는 한 네다섯 명 나오나봐. 존나 씨발 요러 이러고 다니는 뚱땡이 새끼들, 어? 근육돼지 새끼들 존나 싸돌아다니나봐. 자, 오늘 여기까지 Protein of Muscle, Protein for Muscle이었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신박합니다 진짜. 게임이 현실적인 것 같아. 아무튼 어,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. 어, 나 이게 좀 깜짝깜짝 놀라. 이게 공포보다는 엽기가 맞는 것 같아 진짜. 어, 근데 나는 공포를 느꼈어 진짜. 나는 저런 사람들이 나한테 달려오면은 너무 무서울 것 같아. 자, 아무튼 오늘 어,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